성탄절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여러분, 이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어떤 자세로 성탄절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이유 없이 이 성탄절의 초점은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춰야 돼요. 무슨 성탄에 반짝반짝하는 불빛이나 선물이나 뭐 카드나 뭐 휘황찬란한 이런 뒤에 초점이 맞춰질 필요가 없어요. 오로지 이 성탄절의 초점은 예수님에게 맞춰줘야 됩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나? 그것과 나는 무슨 관계가 있나? 이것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그러한 성탄 준비가 돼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또 우리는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슨 본을 보여주시는가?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배울 수 있는 게 무엇일까 하는 것을 생각하며 지내는 것, 이것도 대림절 기간의 중요한 자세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2장 말씀에 보면은 여기 그리스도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이 나옵니다. 그 예수님의 성품 가운데서 여러 가지 성품이 있겠지만은 특별히 이 빌립보서 2장에서 가르쳐주는 것이 뭐냐? 겸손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는데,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께 배울 수 있는 것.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시냐, 그거 뭐 우리가 수없이 들었어요. 조금 우리가 비껴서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면서 예수님에게 배우는 것이 무엇이냐, 무엇을 배우겠느냐, 여러 가지 말고 우리 하나만 얘기해보자. 그럴 때에 여러분, 빌립보서 2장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 그 예수님의 성품이 뭐냐? 겸손이라는 거죠. 성탄절에 이거 하나 배우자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 하나 지키자 하는 얘기예요. 예수님의 종 바울, 그러니까 1장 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종 바울이 빌립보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런데 빌립보 교회, 빌립보 지역에 사는 모든 성도들에게 1장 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내가 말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말한다는 얘기는 뭐냐? 내가 피를 토하는 마음을 가지고 너희들에게 이야기한다. 빌립보 교인들에게 내가 피를 토하는 심정을 가지고 너희들에게 간곡히 부탁한다. 그게 빌립보 교회에 쓰는 편지예요.
거기 말씀에 보면은 1장에 우리가 몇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가 핍박을 당하고, 내가 감옥에 갇히고, 내가 매를 맞고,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나는 분명히 믿는다. 이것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더 도움이 되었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얘기해요. 내가 매를 맞고, 내가 감옥에 갇히고, 내가 배고프고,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다 좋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된다고 하면 나는 이것을 기쁘게 여기겠다. 1장 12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또 그 다음에 말씀에 보면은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내가 너희들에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얘기하는데 나는 살든지 죽든지, 내가 죽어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난다고 하면 그 죽음도 나는 달갑게 받아들이겠다. 이게 바울의 심정이에요. 복음을 위해서 살든지 죽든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말씀에 가만히 보면 27절 말씀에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다시 말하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너희들에게 간절히 말하는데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것을 간곡하게 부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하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한 마음을 가져라. 한 마음을 가져라. 서로 협력하라. 여러분, 교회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한 마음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한 마음이 되는 것, 하나가 되는 것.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회의 특징은 세 가지가 있다. 첫째는 다양성, 그런데 둘째는 통일성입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 이게 교회의 특징입니다. 마지막은 거룩성이에요. 그게 이 바울 선생님이 빌립보 교회, 내가 너희들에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야기하고 싶다. 그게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 예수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생활이라는 것은 한 마음을 품어라. 그러면서 나오는 말이 겸손하라. 그 얘기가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이 뭐냐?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그 예수님의 마음 중에서 가장 중요한 으뜸 가는 게 뭐냐? 겸손하라. 그것을 이 빌립보서 2장에는 가르쳐주고 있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2장 4절 말씀에 그것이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성탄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겸손하세요. 이 성탄절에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역사는 다 알아요. 그건 다 알고 다 믿어요. 수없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 중요한 것이 뭐냐? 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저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는가? 중요한 것은 겸손하라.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게 뭐냐? 너희가 한 마음을 가져라. 한 마음을 가지는 게 뭐냐? 너희는 이 마음을 본받아라. 그게 누구냐? 예수님의 마음. 그게 뭐냐? 겸손한 마음을 배워라. 이걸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말씀에 보면은 한 마음을 품으라, 너희가 겸손한 마음을 가지라 하면서 2장 2절 말씀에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사랑으로 뜻을 합하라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사랑입니다. 또 나왔습니다. 사랑이. 첫째도 사랑, 둘째도 사랑, 셋째도 사랑. 여러분, 교회에서는, 이 교회 공동체에서는 사랑 이외에 다른 걸 얘기하면 안 됩니다. 뭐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사랑이 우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은 뭐냐? 겸손입니다. 그런데 그 겸손은 어디서부터 시작이냐? 사랑에서부터 시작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신다고 하는 그 사랑을 깨닫고 우리도 사랑하자. 이것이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에 어떤 자세를 가지고 예수님을 지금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은 겸손입니다. 높고 높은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겸손 아닙니까? 그런데 그 겸손은 어디서부터 출발이냐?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얘기죠. 사랑으로 뜻을 합하라. 여러분, 다른 때는 몰라도 이 성탄절 주간을 우리는 맞이하면서 그동안 사랑했지 못한 사람, 그동안 서로 다투었던 사람 다 풀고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 자세를 갖는 것, 이것이 가장 복된 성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2장 3절 말씀에 여러분, 겸손이 뭡니까? 어떻게 해야 한 마음이 됩니까? 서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는 겁니다. 남을 낮게 여기라. 나보다 남이 낮게 여기라. 여러분, 미안하지만 이 성탄절에 상대방을 칭찬해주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 박수를 쳐주고 다른 사람 잘하는 게 있으면 우리가 나보다 낫다고 칭찬해주고 높여주고 존귀 영광, 이것이 곧 성탄절이라 하는 얘기입니다. 아직도 내 마음속에 나만 잘났고 다른 사람은 다 못됐고 나만 잘 되기를 바라고 다른 사람은 잘못되기를 바라는 이런 생각은 없습니까? 그런 생각 다 버려야 됩니다. 그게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아야 됩니다. 그게 뭐냐? 겸손이에요. 그러면 그 겸손이 뭐냐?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 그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여러분, 한번 주위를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 주위에 있는 분들 장점도 있습니다. 잘하는 거 있습니다. 나보다 나은 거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 성탄절에 칭찬해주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박수 쳐주는 이러한 성탄절이 될 때에 여기 하늘의 평화, 이 모든 하늘에는 영광, 이 땅에는 평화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2장 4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겸손을 배우라고 했는데 2장 4절에 무엇이 겸손이냐? 다른 사람을 돌보라 하는 얘기입니다. 다른 사람을 돌보라. 나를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을 돌보라. 무슨 얘기입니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형편을 생각하고. 여러분, 오병이어 저금통, 우리가 지난 목요일 날 우리가 이웃, 불우한 이웃들, 저소득층에 있는 사람들, 우리가 모은 오병이어 저금통을 통해서 이 성남동 지역을 나누어 주었어요. 여러분, 성탄절에 오병이어 왜 합니까? 다른 사람을 돌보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겸손이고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 이 오병이어 저금통은 습관입니다. 오병이어 저금통은 우리가 생활 속에 실천하자 하는 얘기예요. 그냥 여러분 그저 연말에 가서 돈 5만 원, 돈 10만 원 이렇게 봉투에다 넣어서 내가지고 그거 모아가지고 하는 거, 그것도 좋아요. 그러나 오병이어 저금통을 하자는 것은 뭐냐? 1년 내내 생활 속에서 내가 실천하자. 여러분, 오늘 커피 한 잔 얻어 잡섰습니까? 그러면 한 500원, 1000원 나도 어려운 이웃을 도와준다. 여러분, 점심을 얻어 잡섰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나도 1000원, 나보다 어렵고 불쌍한 사람들을 나도 점심 먹었으니 나도 도와준다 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내 손에 제일 가까운 데 닿는 데에 오병이어 저금통이 있어서 그냥 생활 속에 습관적으로 우리가 이웃을 돕겠다고 하는 실천을 하는 것, 이게 오병이어의 진정한 정신이라 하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2025년에도 또 시작해요. 아마 들어오실 때 보셨을 거예요. 오병이어 저금통 가져가시라고. 나가시다가 가져가세요. 여러분, 연말에 가서 얼마 도와주면 되지. 그렇게 하지 말고 내 생활이, 내 삶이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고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베풀 줄 아는 마음을 갖는, 그게 겸손이다 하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2장 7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 겸손을 이야기하면서 여러분, 자기 마음을 비우라는 겁니다. 너무 가득 찼어요, 우리 마음이. 내 주장으로 너무 가득 차고, 내 지식으로 너무 가득 차고, 내 욕심으로 너무 가득 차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본이 뭐냐? 다 비우라. 내 생각도 비우고 내 욕심도 비우고 내가 잘났다고 하는 것도 좀 비우고, 그렇게 해야 한 마음이 되고 협력하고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너무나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이 들어갈 데가 없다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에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하십시다. 그게 뭐냐? 마음을 비우라. 욕심을 내려놓으라. 자기 자랑도 내려놓으라. 다 비우고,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가득하고, 그렇게 해야 다른 사람의 입장도 생각하고 다른 사람에게 베풀 수도 있고 사랑할 수도 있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마음 뭐냐? 겸손이다. 근데 겸손이 구체적으로 뭐냐? 여러분, 자기를 낮추라는 겁니다. 낮은 대로 내려가라는 거예요. 낮은 대로. 여러분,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2장 8절에 있지 않습니까? 2장 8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예수님께서 자기를 낮추셨다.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십자가에 매달리셨다. 그게 예수님입니다. 그러면 이 성탄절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것, 낮아지는 것. 사람 앞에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여러분, 이게 안 되니까 시끄러운 거예요. 나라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가정도 그래요. 서로 낮추는 자세를 가지면은 낮은 대로 내려가면 절대로 불화가 있을 수 없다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먼저 낮은 대로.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가르쳐 주시기를 잔치집에 가면 저 윗상에 앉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밑에 앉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낮은 자리로 먼저 내려가라. 거기에 사랑이 있고 거기에 한 마음이 있고 거기에 공동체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이러한 말씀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마음을 보면서 겸손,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이 오실 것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예수님에게서 무엇을 배웁니까? 예수님의 무슨 성품을 본받습니까? 겸손의 성품입니다. 겸손은 어디까지입니까? 죽기까지. 죽기까지 내려가는 겁니다. 마지막 죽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해결 안 될 일이 없다 하는 얘기예요. 여기 8절 말씀에 보면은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했다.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하고, 그게 뭐냐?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모든 죄담이 허물어지고 한 마음이 되고 하나가 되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요. 여러분, 이러한 결과, 이렇게 겸손하고 낮아지고 비우고 죽기까지 복종하고, 여러분 그걸로 끝이 아니라 하는 얘기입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2장 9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따라합시다. 지극히 높여, 지극히 높여.
낮아진 자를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죽은 자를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무릎 꿇은 자를 그냥 두지 아니하신다. 다시 높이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2장 10절 말씀에 보면 그 앞에 모든 사람으로 무릎을 꿇게 하시고 내가 먼저 무릎 꿇었더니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그 앞에 무릎 꿇게 하셨다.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2장 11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게 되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죽기까지 복종했더니 모든 사람이 그를 향해서 주라고 시인하게 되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모든 사람이 높인다 하는 얘기예요. 마지막으로 2장 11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죽기까지 복종하고 자기 자신을 다 비우고 낮은 자리로 돌아가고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영광 받으셨더라. 할렐루야. 우리가 이 성탄절을 기해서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번 성탄절에 우리 모두는 이 바울 선생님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야기해 준 것처럼 너희가 한 마음을 이루라. 너희가 협력하라. 그러면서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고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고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자가 되어서 이번 성탄절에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내는, 하늘에는 영광, 이 땅에는 평화가 임하는 이러한 주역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